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가수 문희옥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는 문희옥 씨의 성추문 관련 피고소건에 대해 사주와 운세풀이를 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희옥 가수 사주는 기유년 신미월 계묘일 무오시에 해당합니다. 어, 나이는 올해 금년 우리 나이로 오십삼 세고요. 이 사주는 미월에 태어났습니다. 아주 더운 미월에 태어나고 또 오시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 사주는 화기운이 매우 태왕합니다. 그래서 먼저 수가 사주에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수는 계수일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계수가 어디에도 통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즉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있어 수를 생해주는 금을 찾게 됩니다. 금은 이 사주에 신금이 월간에 투간하고 연지에 유금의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금이 아주 왕합니다. 즉 금을 이 사주에 가장 필요로 하는 오행으로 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용신은 금이 됩니다. 금을 생해주는 습토는 용이 되고 또 금이 생하는 수도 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토, 금, 수, 용의 운이 올 때는 발복을 하는 것이고, 용신 금을 극하는 화나 또 화를 생하는 목이나 또 화가 생하는 조토의 운이 오면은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의 특징은 편관격에 해당됩니다. 편관월령에 또 정관이 투간되어 관살 혼잡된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또 살이 왕하기 때문에 죽으라고 일을 해도 남이 알아주지 않는 사주입니다. 또 본인 역시 남이 노는 꼴을 보지 못하는 그런 성향을 지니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관살이 기신으로 작용하고 이것이 나한테 닥쳐오는 병이고 마고 귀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이것은 관살은 여명에 있어서는 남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남자의 덕을 입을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편관은 나쁜 남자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배우자 성도 기신에 해당되고 배우자 궁도 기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성과 궁이 희신에 해당하면 남편복을 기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묘의 물상은 서로가 등을 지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부부의 결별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묘의 물상이 기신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더욱 불미스러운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더구나 연주에서 보면은 계묘는 공망에 해당됩니다. 즉 공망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묘는 식신에 해당하므로 식신은 자식의 별입니다. 즉 자식의 별이 공망되어 있기 때문에 자식을 얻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또한 자식 성이 기신에 해당하기 때문에 자식 덕을 잇기도 어려운 것입니다. 칠살이 불용으로 기신으로 작용하면 남편은 백수 건달이나 깡패나 이런 것에 인연이 닿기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다소 무게 합이 되고 묘미 합으로 유정하기 때문에 흉중에 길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사주에 묘한 것은 정관과는 천간으로 합하고 편관과는 지지로 합하기 때문에 마음으로 생각하는 남자와 실제로 살아가는 남자는 다른 남자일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결혼을 하여 이혼을 하고 소속사 대표와 사실혼 관계를 가져왔다고 발설한 적이 있습니다. 이 사주의 아주 귀한 점은 기유 신미 사이에 경과 신이 공협되어 있습니다. 즉 허자로 신이 있어서 미신유 귀삼합이 되는 것입니다. 귀삼합이 되면은 미토는 금으로 변하기 때문에 인류 인자로 최고의 인자로 작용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공협된 신자가 실자로 들어오는 운에는 귀삼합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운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묘유오 이렇게 왕지가 세 개나 있습니다. 도화로 작용하기 때문에 연예인으로 잘 어울리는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유묘오가 있기 때문에 자가 오면은 사형살이 형성이 되어 부귀 빈천이나 성패가 뚜렷이 나타나는 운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이 또한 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을 살펴보면은 운은 금운에서 출발하여 수운으로 가고 있습니다. 즉 금수용의 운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운이 좋은 사주입니다. 임신대운도 금수대운이기 때문에 용의 운입니다. 그러나 신금이라는 실자가 들어오면은 귀삼합이 사라집니다. 즉 미토가 토극수 현상이 오히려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임수는 정화를 끌어오기 때문에 오히려 임신대운에는 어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살 때 부친을 잃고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어머니가 화장품 외판원을 하면서 생계를 이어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유대운은 아주 대발하는 대운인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미신유라는 귀삼합이 형성되면서 용신운이기 때문에 크게 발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고이 때 주현미의 노래를 불러 그때부터 스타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계유대운은 노래 앨범이 대박을 쳐서 삼백육십만 장을 발매하는 대기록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갑술대운은 화토운이고 목의 운이고 해서 불용의 운이기 때문에 이때 결혼을 하지만은 결혼 생활이 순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갑술대운 병술년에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병술은 바로 화토 불용의 운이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특히 이 병자대운이 주목이 가는 대운입니다. 병자대운은 흉과 길이 상반하기 때문에 상당히 우여곡절이 많이 발생하는 대운입니다. 특히 자가 들어오면은 자오묘유 사형살이 발동하기 때문에 잘 되면 아주 잘 되고 못 되면 아주 못 되는 그런 운이 되는 것입니다. 사형살은 삼형살보다 더 강한 것이 사형살입니다. 그래서 사건 사고에 휘둘리게 되는 것입니다. 정유년에 사기 협박죄로 고소를 당하는 일이 발생하였던 것입니다. 이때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하면은 모 가수 지망생을 주현미 씨가 문희옥 소속사에 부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양은 문희옥 가수의 소속사에 들어가게 되지만 그 대표로부터 성추행을 당하고 돈 일억 오천만 원을 홍보비 명목으로 갈취를 했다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문희옥 씨는 성추행 당한 모 양의 편을 드는 것이 아니라 소속사 대표의 편을 들어서 모 양의 성추행을 발설하지 못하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그것이 녹음을 통하여 세상에 알려지면서 사기 협박죄로 고소를 당했던 것입니다. 그 이후에는 문희옥 씨는 고의성이 없다는 이유로 무혐의 처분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주현미 씨는 내가 못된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꼴이라 하면서 문희옥 씨에게 매우 분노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사건이 병자대운 정유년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서 무술 역시 관살혼잡이 되고 토극수하기 때문에 그 고소 사건으로 인해서 경찰서에 출입 왕래를 하는 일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그 내용이 기해년 이천십구 년도에 문희옥 씨가 직접 방송에서 발설하는 바람에 모든 내용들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문희옥 씨는 남편과 이혼하고 소속사 대표와의 관계는 매니저이자 또한 사실혼 관계에 있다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경자 신축은 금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용의 운입니다. 그래서 미스터 트롯의 마스터로도 나오기도 하였던 것입니다. 그 고소 사건으로 아주 분노했던 주현미 사주는 보면은 신축년 무술월 임인일 정미시에 해당됩니다. 두 사람의 인연을 보면은 임계, 임묘, 이걸 보면은 일주가 문희옥은 주현미를 상당히 잘 따르는 그런 형이다. 왜냐하면은 나보다는 선생이고 선배다는 것이 일주에 강하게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희옥 씨가 주현미 노래로 뜨고 주현미의 팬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것이 이러한 고소 사건으로 인하여 두 사람의 관계가 매우 불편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관계를 어, 더 살펴보면은 연월에 왕과 고지가 있고 여기에는 고지와 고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두 사람의 궁합으로 본 정의 관계를 살펴보면은 파란은 따르지만은 그 관계가 극도로 나쁜 관계는 아니다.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즉 말해서 아주 악연은 아니라고 보여지는 것입니다.